이게 지금 불칸도 좀 되나? 잠깐만. 마스터 쿠폰 아가시온이고 아티팩트고 클래스 신화?
끝없는 죽음의 축.
될 것 같은데? 초월 돼있네.
마법은 명확한 답을 내어주지만 사람 마음은 그렇지 않군요.
쉽지 않아.
마법.
부족하네. 안 된다, 안 돼, 여기도. <clears throat> 얘는 뭐 뽑을 게 없어가지고 사실. 잠깐만.
세계의 질서는 이미 무너졌다. 세계 세
이게 뭐 신화 나온다고 해도 도전하면 뭐 움브라나 케이오스구나.
또
초월 신화 도전해야 되는 거구나. 십이 퍼센트. 그러면 육십오 퍼센트예요. 원래 오 퍼센트 기본이고 오 곱하기 십이하면 육십이잖아. 그러니까 육십오 퍼센트죠. 이렇게 하면.
육십오 퍼센트는 나오지 보통.
믿음이 향하는 곳에 신이 있다.
어, 뭐야?
우리가 믿는 것은 자신뿐.
전설 나온 거야?
나의 신.
와, 씨.
세계의 질서는 이미 무너졌다.
야, 전설 나온 거야? 육십오 퍼센트인데?
이미 무너졌다.
빡세네.
진실보다 아름 어둠의 심장을 조각내.
와, 그렇구나. <laughs> 얘 나온 거구나.
어떤
음.
진실보다 아름다운 침묵도 있는 법이다.
라그나의 맹세를 이행하러 왔다.
이제 세계는 혼돈의 시대.
라그나의 맹세를 이행하러 왔다.
야, 이건 그래도 오분의 일로 성공했네. 뭐 그래도 평타는 쳤네요. 그래도
라그나의 맹세를 이행하러 왔다.
여기까지는 끝났고 얘만 승격하면 끝나네.
혼돈의.
음. 이러면 뭐 평타는 친 거죠. 오케이, 오케이. 이제 남은 게 마스터 아가쇼인데 요거 그냥 신화 나온다고 생각하고 아티팩트 신화 나온다고 생각해도 뭐 전설 나오면 여기 넣으면 되고, 신화 나오면은 중복 나오면은 뭐 한번 도전해서 얘까지 뽑아야 되는구나. 그래야지 이제 여기가 다 차니까 전설 나오면 여기다 넣으면 되고, 어차피 얘 이상을 못 가니까 얘가 오 점까지 해놔가지고 오 승까지 오 점 해놨으니까 레벨 백이잖아. 어차피 여기서 못 바꾸거든, 다른 걸로는. 안타파프도 넣어놨으니까. 나머지들은 그냥 전설 넣어가지고 삼 단까지 만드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하죠. 그 이하는 뭐, 뭐 또 끝났네. 클래스 아가슌 저런 거는. 음. 자, 알겠습니다.
요것도 올라가 있는데 방송을 계속 못 켜가지고 뭐 사람 찬 다음에 뭐 요것도 이제 마무리 지어야겠죠. 뭐 이것도 뭐 이번 주내로 마무리 짓기로 했으니까 요것도 마무리 짓고, 지금 마무리 지어달라고 하는 아이디가 한 세 개 정도 있어요. 그러니까 마무리 지어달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은 어떻게든 팔겠다는 게 거죠. 어. 어떻게든 팔겠다는 아이디가 한 세 개 정도 있어서 사람이 너무 없어서 지금은 안 되고 좀 뭐 주말이나 이렇게 사람 좀 있을 때 해야죠. 지금 뭐 시, 지금 뭐 방금 켜가지고 지금 열일곱 명 있는데 여기서 마무리 지을 거면 끝도 없으니까. 음. 이제 좀 정타로 들어가가지고 조금씩 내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해가지고 마무리 지어야겠죠. 마무리 지어달라고 하는 아이디들은. 그게 무서운 게 사실 이게 리니지 투엠 하는 모든 사람이 보면은 딱 좋거, 좋거든. 근데 실시간에서 마무리 짓는 게 부담이 되는 게 몇 명 안 보면 부담돼요. 왜냐면 예를 들어 뭐 오십 명 봐. 근데 뭐 좋은 아이디야. 뭐 천만 원짜리야 원래. 그러면 사실 뭐 구백이나 구백이나 팔 수 있는데 뭐 구백에도 안 들어오면 뭐 팔백오십 막 이렇게 팔고 팔백 이렇게 팔면은 손해거든. 그래서 사실 되팔이들도 사실 되팔이가 이제 바-, 만약에 뭐 오늘 팔백에 사서 바로 구백에 올렸을 때 구백에 팔렸을 때 본주 신경을 안 쓰는 본주도 있는데 신경을 쓰는 본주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좀 민감하니까 요즘은 워낙, 워낙 유저가 없으니까. 음, 그래서 그런 거 감안해가지고 마지노선을 정해가지고 오면 좋긴 하죠. 사실 뭐 오늘 마무리 짓는다고 해도 꼭 만약에 내가 팔백까지는 생각이 있는데 팔백도 없으면은 그냥 오늘 마무리를 취소하는 거지. 오늘 마무리 지으려고 했는데 아 이것과 이렇게 내려서는 못 팔겠다 해가지고 음 그럼 뭐 괜찮죠. 그렇게 하면은 사실 차라리 그게 나은 것 같아요. 어차피 이거 뭐 파-, 이거 뭐 너무 싸게 팔든 나는 너무 싸게 팔지 말라고든 항상 그 본주도 손해고 어 뭐 예를 들어서 갖다 가져가가지고 바로 파는 건 자기 마음이니까 사실. 그러면은 뭐 기분 더럽잖아 사실. 뭐 이거를 판다고 해서 내가 뭐 백 원도 가져가는 것도 아닌데 어차피 서로 본주만 기분이 더러울 거 아니야. 나는 상관이 없어요. 본주가 싸게 팔고 되팔이가 싸게 사가지고 그걸 뭐 백오십, 이백을 먹어도 나는 뭐 백 원도 안 가져가니까. 근데 본주들이 그러면 기분이 나쁘니까 그러면 사실 그렇게 그게 쌓이면은 쌓이면은 점점 안 오거든. 차라리 그냥 내가 쓰던가 버티던가 하자 이런 사람도 많이 생길 수 있으니까 그런 거를 그래도 최소화하려고 노력을 해야겠죠. 그래야지 서로 기분도 안 더럽고 내가 팔려고 한 금액보다는 오십만 원은 싸게 팔더라도 뭐 되팔이도 뭐 백만 원 싸게 팔려다가 결국 안 돼가지고 뭐 그거보다 손해볼 수도 있는 거고, 그렇게 이렇게 좀 자정작용이 돼야지. 그래야지 서로 맞으니까. 음. 잘 해봐야죠. 그런 것도 다 <clears throat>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